네, 오늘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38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이고요. 마가복음 66번째, 66번째 강해인데요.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은 여러 가지 얼굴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걸 일종의 페르소나라고 하는데요. 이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거예요. 저만 해도 아버지, 남편, 영화관 대표, 또 목사, 친구, 후배, 또 부모님의 자녀, 여러 가지죠. 여러 가지 이 사회적인 역할에 따른 이 가면을 쓰고 살아갑니다. 위선은 아니고요. 각각의 역할에 충실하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합니다. 물론 이 모든 역할들을 다 완벽하게 다 잘해내는 건 사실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런 역할들을 다 하다가 어느 한 가지 역할이 삐걱댈 때가 있습니다. 살다 보면. 그럴 때 너무 자신을 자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구분할 것은 모든 역할들을 다 잘 할 수 없지만 어떤 역할들은 절대 무너지면 안 되는 역할들이 있어요. 반면에 어떤 역할들은 조금 자기 스스로에게도 좀 관용을 베풀 필요가 있는 역할들도 있습니다. 이것들을 구분해 나아가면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이 책무들을 잘 감당하면서 조화롭게 또 균형 있게 성숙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사람마다 다 이 부르심의 역할들이 달라요. 하지만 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부르심 한 가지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에요. 이 땅을 태어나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 이 동일한 부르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배하는 사람이 되어지도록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모두의 이 땅에서의 이 생명의 호흡을 안고 받고 태어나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갖게 되어지기 원하고 마땅히 가져야 되는 정체성, 그것은 예배자예요. 예배하는 사람인 거예요. 목회자나 또는 교회 안에서 직분을 맡은 사람만이 예배자다? 그렇지 않습니다. 어린아이, 또 몸이 불편한 사람, 마음이 상한 사람, 일이 안 풀리는 사람, 또 일이 잘 되는 사람, 나이가 든 사람 전혀 상관없습니다. 인종, 그 사람의 성별, 어떤 것도 상관없습니다. 동일하게 부름받는 부름은 뭐냐면 우리를 예배자로 불렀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그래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계속 우리에게 초청하고 있어요. 당신은 예배자입니다 라는 거예요. 예배자의 정체성을 잃지 마시라는 거예요.
이 예배자라는 것을 우리가 좁게 생각하면 주일에 지금 이 11시에 또는 우리 아동부는 10시 반에 예배를 드렸죠? 그렇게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장소에서 예배 드리는 것, 예배 일부분이에요. 우리가 예배자로 부름받았다는 건 뭐냐면 24시간을 말해요. 일주일을 말해요. 1년을 말해요. 나의 평생 동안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장소에 있든지 내가 이 예배자로 살아가는가에 대한 문제예요. 자, 그럼 우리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예배가 뭡니까? 라고 한 두 가지 정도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돈 셀리어스라는 신학자의 말을 빌어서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예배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존재하며 하나님 앞에서 유한한 존재인 인간의 모습을 거룩하게 하면서 믿음의 신비를 선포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말이 어려우실 거예요. 지금 들으시면 한 번 더 제가 천천히 말씀을 드려볼게요. 예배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존재하며, 첫 번째 예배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예배 안에 이 정의의 첫 번째인데요. 그 첫 번째 안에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서 유한한 존재인 인간의 모습을 거룩하게 하면서 믿음의 신비를 선포하는 자리가 예배라는 거예요. 자, 하나만 더 기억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라고 했어요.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서예요. 우리가 그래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예배자로 부름받았다는 건 뭐냐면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나나 내 옆에 있는 사람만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존재하시다라는 것들을 깨닫는 거예요. 그게 예배예요. 인생은 결코 나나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전부가 아닌 창조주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끝끝내 세상의 악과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심판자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 이걸 우리가 모두가 이 땅에 태어난 사람들은 깨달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예배를 통해서 그 일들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찬양을 올려드리며 감사를 함께 드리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방식이며 우리 자신을 알아가는 방식이다. 마찬가지로 좀 어려우실 거예요. 한 번 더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예배 안에서 하나님을 우린 영화롭게 해요. 찬양을 올려드리며 감사를 함께 드리는데 그것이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방식이며 우리 자신을 알아가는 방식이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예배의 정의의 두 번째는 뭐냐면요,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나라는 사람, 우리라는 존재, 사람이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아가는 방식이라는 거예요. 이게 예배의 그 중요한 목적이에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예배를 안 드린다. 내가 예배자가 뭔지를 모른다. 그럼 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진정한 의미에서 내가 누구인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라는 사람의 존재 본래의 목적, 정체성, 내가 누구인가, 동시대를 살아가는 이 땅의 사람들이 누구인가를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예배를 통한 이 만남을 통해서 우리는 이걸 깨닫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돈 셀리어스는 그래서 예배를 이렇게 표현해요. 거룩한 신적 예술이라고 얘기해요. Divine art라고 얘기해요. 이거는 사람이 만들어 놓은 어떤 예술 작품이 아니라는 거예요. 거룩한 신적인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예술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예술가이신 창조자이신 그 신적인 그분이, 신이신 그분이 우리를 예배를 통하여서 어떻게 만들어 가시냐? 신적인 예술가로 우리를 빚어가신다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내 기준대로가 아니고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면서 우리는 내 삶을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신적인 예술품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이렇게 부르신다는 거예요. 신적인 예술가로. 그러니까 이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는 예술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빚어가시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살면서 우리 이 질문을 계속 하거든요. 나는 누굴까? 나는 왜 살지? 지금 나는 어떤 기로에 서 있나? 이 질문을 할 때 우리의 이 정체성, 이 질문은 예배를 통해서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배의 자리에 설 때 우리는 비로소 아, 내가 나를 만들어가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깨닫게 돼요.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 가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빚어가시는구나라는 것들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점점 나를 만들어 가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내가 점점 나다워지는 거예요. 진정한 의미에서의 나예요. 그 하나님은 본래 나를 창조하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를 점점 하나님의 사람으로 본래의 창조의 목적에 맞게 우리를 회복해 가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꺼이 우리는 온전한 예배자가 되면요, 자연스럽다, 아, 내 몸에 맞는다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알게 돼요. 남이 요청하는 모습, 세상에게 어떻게 보이기 위한 모습이 아닌 본래의 나, 이 나를 찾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모두가 우리가 해당되어지는 건데요. 점점 예배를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지면요, 우리는 점점 온유한 사람이 돼요. 우리는 사랑의 사람이 돼요. 그리고 우리는 점점 바른 사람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럴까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를 그런 존재로 빚어놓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온전한 예배자로 서게 되어지면 점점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사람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예배 자리에서 우리가 이탈해요. 더 이상 외형적인 의미에서 예배가 아닌 진정한 의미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앞에 서두에 말씀드렸던 그 두 가지 정의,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며 또 하나님을 예배를 통해 알아가고 그 내가 누구인지를 예배를 통해 점점 알아가는 이런 역사함들이, 이런 반응과 교류들이 끊어지기 시작하는 순간에 우리는 내가 나를 만들어 가려고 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빚어가는 게 아닌 내가 나를 만들어가기 시작해요. 그럴 때 우리는 위선적이 돼요. 그리고 점점 부자연스러워져요. 자기다움에 실패하게 되고 다른 사람에게도 그런 실패를 안기는 사람이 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었었던 말씀에 바로 이런 지점에서 실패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마가복음 12장 38절에 40절 한번 함께 다시 읽겠습니다. 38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 책망을 받는 한 부류가 나와요. 서기관들입니다. 이들은 율법학자였어요. 대부분 바리새인들이었고 지도자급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 서기관이 되어지면 이들이 해야 되는 중요한 직무가 있어요. 그것은 이 종교상의 규약이나 정결에 대한 문제, 무엇이 정결하다, 그릇되다라고 그렇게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랍비라고 불리는 거죠. 그리고 이 율법을 이들이 해석해요.
그리고 그에 따른 세칙을 만들어요. 율법이 모든 것들을 다 이야기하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율법에 따른 일상생활에서의 규정인 거예요. 마치 지금 이 코로나19 때 계속 정부가 협의하면서 세부 규칙들을 만든단 말이죠. 뭐 20인 이하, 뭐 50인 이하, 어떤 300인 이하 이런 식으로 뭔가를 계속 만들어서 세부적인 것들을 만드는 것은 헌법에서 규정하지 않아요. 헌법은 아주 큰 울타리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런 아주 특별한 상황, 아주 세부적인 것들이 필요한 지침들에 대해서는 누군가가 규정을 줘야 돼요. 그 역할을 서기관들이 한 거예요. 자, 어떻겠습니까? 이게 두렵고 떨리는 일이거든요. 하나님의 그 율법을 내 일상생활 가운데 어떻게 살아갈지 방향을 정해주고 안내하는 역할들이기 때문에, 또 무엇은 거룩하지 않다라고 이 판결을 내리는 역할이기 때문에 어떨까요? 두렵고 떨리죠. 처음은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이 시간이 흐르면서 정확히 언제라고 얘기할 수 없을 겁니다. 또 특정 누군가를 지목해서 이 사람이 이랬다고 얘기할 수 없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이들은 분명히 어느 지점에서 예배를 잃어버린 거예요. 겉으로 예배는 드리고 있어요. 제사를 드리고 있단 말이죠. 백성들에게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지를 가르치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의 삶에서 더 이상 하나님을 깊이 알아감이 중단돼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깨달으면서 거기에서 오는 그 신비한 만남이 사라져 버린 거예요. 그분을 향한 경외감, 그분을 향한 새로움이 증발돼 버리는 거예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제 내가 다 안다가 돼 버리는 거예요. 그렇지 뭐. 그러면서 점점 이들의 삶에서 이 신앙인 특유의 가져야 되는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는 사람들이 경험하게 되어지는 어제와 다른 점점 변화되고 성숙되어지고 사람을 향한 넓은 시선, 깊은 시선, 온기가 있는 시선이 점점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남는 것은 이 규정을 내가 다룰 수 있다라는 권한만 남게 돼요. 그때부터 점점 이 사람들의 내면, 사람을 대하는 방식, 그리고 하늘을 향한 태도는 굳어지게 되는 거예요. 경직돼요. 더 이상 발전이 없어요. 놀라는 일도 없고요. 떨림도 없고요. 기쁨도 사라져버리는 거죠.
이때부터 이들은 예배자로서 하나님이 자신을 빚어가는 게 아니고요, 자기가 자기 모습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스스로 자기 자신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 불필요한 행동들이 이들 안에서 과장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 지적했던 행위들 중에 세 가지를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이들은 긴 옷이 필요했어요. 두 번째는요, 높은 자리가 필요했어요. 세 번째로 길게 기도하는 일이 필요했어요. 첫 번째, 긴 옷을 입는다. 긴 옷 자체는 사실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구약 율법을 보면 겉옷의 네 귀퉁이에 이 술을 달도록 요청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겉옷에 이 술을 보면서 아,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계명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구나, 이 사람들은 계명의 자녀구나, 아들이구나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술을 길게 늘어뜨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더 이상 그들 내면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따르고, 그리고 이 말씀을 자기에게 적용하면서 자기의 죄성을 보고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책임지시며 인도하심에 대한 감사와 신뢰가 사라져버리자 이들에게 필요한 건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었어요. 술을 길게 늘어뜨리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끊임없이 외면적으로 듣는 그 소리, 저 사람들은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야 라는 소리 자체로 만족하는 거예요. 높은 자리를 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높은 자리 자체가 문제는 아니죠. 왜? 어떤 모임을 갖게 되어지면 반드시 상석이 있게 마련이거든요. 사람들의 주목을 끄는 중앙이 있게 마련이거든요. 역할에 따라서요. 그런데 이들은 자신이 해야 되는 중요한 중요도, 업무에 대한 역할에 대한 중요성이 아닌 그 자리 자체를 앉는 것들을 통해서 자기 자신이 사람들 앞에서 높은 사람이고 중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내기 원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이들은 길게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길게 기도하는 것 자체는 문제가 아니죠. 기도하다 보면 길어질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기도가 깊은 만남을 상실해버리기 시작하면서 보이기 위해서 길게 기도하는 거예요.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어느 목사님이 그 이야기를 하셨다는 얘기를 전해들은 적이 있었어요. 이 영성훈련하면서 기도의 신비를 알아가기 시작하자 이분이 그렇게 이야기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진작 목사지만, 목회자지만, 사역자지만 기도하는 법을 알았으면, 그랬다라면 나의 목회 20년이 이렇게 힘들진 않았을 텐데. 왜냐? 이 목사님이 그러셨다는 거예요. 새벽기도 강대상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는데 목회자니까 성도들보다 가장 오래 기도했다는 생각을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끝나는데도 불구하고 뒤를 돌아봐서 길게 기도하는 권사님이 남아 계시면 못 내려오시는 거예요. 계속 강대상에서 저 권사님이 집에 언제 가시나를 기다리면서 그 자리를 지키는 거예요. 그걸 20년을 하신 거예요. 어땠을까요? 힘드셨겠죠. 보이기 위한, 내려오지 않고 아, 우리 목사님 우리보다 확실히 지도자라 길게 기도하시는구나. 그 자체가 하나의 지도자로서의 외적인 표징이 돼버리는 순간 위선이 되는 거예요. 가식이 돼버리는 거죠. 하나님은 끊임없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속사람을 변화시키기 원하세요. 그런데 이 하나님과의 만남이 중단되어지면 우리는 변화가 아니고요, 변장을 하기 시작해요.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보이느냐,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 그러면서 점점 생활에 거추장스러운 게 많아져요. 본질을 깨달으면 아주 단순해지고, 본질을 깨달으면 삶이 자유가 찾아오는데, 이렇게 본질에서 멀어지기 시작하는 순간에 점점 삶은 없어도 되는 것들이 주렁주렁 달리기 시작해요. 다른 사람들의 시선, 다른 사람들의 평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 내가 어떤 위치를 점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문제가 돼버린단 말이죠. 참된 예배자가 되면 사실 점점 사람은 성숙하게 되어 있어요. 완전한 사람은 없거든요. 하지만 온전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가기 시작하면 그 사람은 점점 성숙하게 돼요. 그리고 그 사람은 세상과 사회와 역사를 바라보면서 제대로 통합된 시선을 갖기 시작해요. 하지만 그 자리에서 이탈하기 시작하면요, 점점 이 사람에게 남는 것은 통제하는 것, 규율에 얽매이기 시작해요. 자기도 얽매이기 시작하고 다른 사람도 그렇게 바라보기 시작한다는 거죠. 죽어 있는 거예요. 건물을 예를 들면요, 건물을 지어놓으면 건물은 무생물이거든요. 건물을 짓는 순간 건물이 제일 깨끗하고 아름다운 건 막 지었을 때예요. 건물 자체로는요. 이제 건물이 한 달이 지나고 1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날 때 남는 건 뭐냐? 건물이 노쇠하는 거예요. 낡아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건물에는요, 감가상각비라는 게 들어가요. 낡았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물품들이나 건물에 대해서 점점 뭐냐면요, 값을 낮게 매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지만 살아있는 생명체는요, 시간이 흐르고 나이가 든다는 건 뭘 말하느냐? 겉사람은 낡아질지 모르지만 그의 속사람 안에 있는 진정한 생명력이 성숙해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삶을 보면 열매가 맺혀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예배자로, 이 예배자의 정체성을 우리를 부르신다는 건 뭘 말하냐면요, 죽음을 향해 갈 수밖에 없는 이 하얀 곡선의 인생에서 우리에게 영생이 있다는 걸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영혼을 바라보면서 희망하고 소망과 기대 속에서 점점 우리의 인생이 한 걸음 한 걸음 더 빛 가운데로 나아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우리 안에 자꾸 위선, 통제가 늘어나고 하나님과의 만남이 줄어들기 시작하면요, 우린 점점 큰 것들만 지향하게 돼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와 있던 것처럼 과부의 가산, 그 시대 가장 약자인 과부가 가지고 있는 재산, 그의 헌금을 삼키고도 착복하고도 별다른 죄책감을 느끼지 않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살아가면서 예배의 자리를 떠나기 시작하면 점점 작은 것들이 보이지 않게 되는 거예요. 참된 예배자의 자리에 들어오기 시작하면요, 하나님이 나 같은 존재조차도 찾아오시고 내 깊은 마음을 헤아리심을, 어루만지심을, 그리고 그것을 조명하고 비추심을 보면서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을 만남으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태도가 변하는 거예요. 작은 것들을 하찮게 여기지 않는 거예요. 신음소리를 귀담아 듣기 시작하는 거죠. 그게 예배자인 거죠. 시편 40편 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이 말씀엔 두 가지 이야기가 섞여 있어요. 하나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를 온전히 드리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그런데 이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과 뒤에 나온 이 두 가지가 결합이 되어 있어요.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않는데요. 교만하지 않게 되고 거짓에 치우치지 않게 된다요. 이게 함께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온전히 하나님을 경외함과 주변을 돌아보는 가운데에서 교만해지고 거짓에 치우치지 않게 되어진다는 것. 이 두 가지를 멀리하게 되어진다는 것이 온전히 결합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참된 예배가 회복되는 곳에는요, 하나님을 향한, 위로는 하나님을 향한 경외감, 옆으로는 이웃을 향한, 함께 살아가는 이들을 향한 이 배려와 섬김이 공존하게 되어진다는 거죠.
세상에서는요, 이 서기관을 성공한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하지만 기독교 신앙에서는요, 예배의 자리를 잃어버린 사람들을 실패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참된 예배, 그것이 우리의 부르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는요, 함부로 하나님을 다 안다, 기독교 신앙을 내가 다 안다고 이야기할 수 없어요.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예배의 자리를 통해서 새롭게 빚어가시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새로워진 사람들을 통해서 이 세상을 오늘도 새롭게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코로나19는 분명 우리에게 굉장히 고통스러운 시간이에요. 하던 것들을 못하거나 위축되거나 멈추거나 힘들어요. 고통스러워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여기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린 예배자예요. 실패자도 아니고요, 낭망자도 아니고, 그리고 바이러스에 혹시라도 걸렸을 때 그냥 확진자로만, 또는 아직 확진이 안 된 그냥 건강한 걸리지 않은 사람, 이 정도가 아니에요. 우리 모두는요, 어느 순간에서도 예배자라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은 그래서 이 땅 가운데에서 예배자들을 찾으시고요, 예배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신다는 거죠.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예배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거나 하나님 없이 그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의 모든 것들로 다 규정을 내리고 성공하고 실패로 내 인생을 규정짓는 것이 아닌 하나님 안에서 나를 규정짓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빚어가시는가. 이건 코로나가 있든 없든 상관이 없는 문제예요. 우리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든 현장에서 예배를 드리든 상관없는 문제예요. 여러분이 지금 병들어 있건 건강하건 돈이 많든 적든 상관없는 문제예요. 왜요? 하나님은 예배자를 찾는 것이거든요. 장소도 아닙니다. 날도 문제가 아닙니다. 어떤 장소, 어떤 시간, 어떤 상황에서도 우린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떤 순간이 우리에게 다가오더라도 그 속에서 우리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한 걸음 한 걸음 우리 삶에서 기쁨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고요. 기쁨을 잃지 않을 수 있고 감사를 잃지 않을 수 있고요. 희망을 잃지 않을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예배자들에게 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 선물을 여러분 누리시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